부끄러운 자기 고백입니다. 이것은 하나의 비유적 표현이 아니고 제가 그걸 보는데 진짜 이 구역질이 나더라고요.
아, 가세연을 보는데.
가세연을 보는데 그때 내가 2016년에 저렇게 방송했던 건 아닐까 하는 굉장히 큰 각성이 일어나요. MBC의 그 배현진 앵커 이야기를 MBC 직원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눴던 일이 있었어요. 배현진 앵커가 양치를 하는데 뭐가 어떻다.
아, 맞아요.
배현진 씨 너무 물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물 좀 잠그고 양치를 하라고 했죠. 그랬는데 이제 배현진 씨가 내가 양치하는데 선배 눈치 봐야 되냐.
네, 선배하고 싸웠죠.
예, 뭐 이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와, 그게 제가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
화장실에서. 네네. 네.
그런 방송을 했던 게.
음,
나중에 이제 그게 엄청나게 막 몰려오는 거예요. 막, 예, 내가 거기서 막 웃으면서 그 얘기를 했던 것들이 막 엄청나게 몰려오면서 크게 각성이 됐었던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.
가세연을 보면서. 음.
그러지 말자.
아.